개명을 밥 먹듯이 않네.
최고의 마스터예요, 근데?
왜?
예.
너도 마스터잖아.
<laughs>
왜? 운동이 나와.
최고의 마스터.
아, 이게 스타였는데 실패해가지고 지금 맞섰어.
아,
아, 너무 웃기다. 이 센팀이죠?
아니.
센팀인데?
이 팀이?
난 잘 모르겠다. 나는. 아, 이런 거에 의존하면 안 돼.
게임을 시작할게요.
난 항상 하듯이 해야 돼.
좀 과감해져야 돼. 쌍개스포.
멋진 리바운드.
나이스리바.
어우, 완벽한 패스.
안 왔어.
나이스. 뭐야, 뭐야,
<laughs>
컷!
우리 파트너가 좀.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멋진 패스.
수비 부탁합니다.
네.
발라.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슈퍼 시간이 없어요.
나이스.
어우, 완벽한 패스.
운동님 물결표님 너무나 반가워요.
운동님 반갑고요.
아, 힘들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뭐가 힘들어.
발라, 발라. 내가 우공 맞게.
오, 안 보이네? 어디가 공이야?
멋진 패스. 멋진 패스.
저기.
아이, 아, 옆구리 안 되냐?
무서워서.
킹폭의 우공 아니야? 아니구나. 맞아, 맞아.
맞아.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야, 쏴라.
나이스.
뭐야, 이걸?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내가 리바를 못한 이유가 있어, 내가. 지금 너의 외곽 패턴을 적응 못하고 있어, 타이밍을. 인박을 딱 박아야 되는데.
비켜!
나이스.
방금 나 다 났어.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아, 왜 나오지?
엇가비?
까비, 까비, 까비. 그럴 수도 있어요. 괜찮아.
그럼요. 그럴 수 있죠.
그쵸. 배그하다가 가면 술뿐이야.
아, 스팀을 켜면 항상 렉이 좀 심해.
어우, 완벽한 패스.
튀어라.
2점 슛.
뭐, 튀면 안 되죠.
니가 리바.
<laughs> 뭔 소리야.
어우, 완벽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나이스.
잡았다. 멋진 패스. 3점 라인. 3점 라인.
아, 나 안 됐네.
주세요.
시간이 없어요. 올라간다. 멋진 패스.
앞에.
자.
나이스.
아, 내일 진이 모니터 꼭 보내야 되겠다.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아, 맞네.
슛!
네, 알겠습니다.
패스 좋았어.
늦었어.
하하, 수비, 수비. 어우, 완벽한 멋진 패스.
토막 줄 때 다 비면 넘겨, 그냥.
깜박?
아, 예.
멋진 패스. 멋진 패스.
아, 오케이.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하하, 카!
나이스.
나이스 까비.
어우, 완벽한 패스. 비켜! 공격차!
발랐어.
어우, 씨.
까비.
까비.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됐어요.
2점 슛!
오케이, 오케이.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덩크슛!
아,
야, 방금도 올리지 왜 안 올리는 거야, 그럴 때? 그냥,
이거 올렸으면은 방에 떴을 텐데.
아, 방이면 어때? 나 골밑 혼자 있잖아.
안 좋지, 안 좋지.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니 육아같이 불안한데. <laughs>
3점, 3점만.
3대 3대. 오케이.
빨리 빨리! 어우, 완벽한 패스.
나이스.
굿 스타트.
둘 다 술 먹고 왔어요, 형님.
AND1 마사님 추천 넘나리 생유 제찬도 해주세요 제발요.
참고로 저는 아직 진행 중이에요.
아유, 마산이 안녕.
아우, 난 이제 술 좀 깬다. 아까 전에, 아우, 잤어, 게임하면서.
나 와인 두 병째인데 이거 와인이 어디 거냐? 1943년산인 거야? 엘카밀필 뭐야?
아, 야, 유바바.
엘캄필, 엘캄필.
네?
유바비, 네가 첫 공을 가지면 패스를 나를 줘.
네. 네.
엘캄필 어디 거지?
그러면 쌍개는 유바비 공일 때 쌍개는 처음부터 스크린 강화를 쓰는 거야.
네네. 잘 새겨들어.
잠깐만 있어봐. 나 지금 되게 비싼 거라 우리 아버지 사오셨는데 검색하니까 되게 이상한 거 떴어.
알아먹었니? 뭔 말하지?
리얼리즘 님 너무나 반가워요.
그러니까
롯데마트 와인 최고 80% 할인 판매.
내가 리바를 따면은 너는 스크린 강화를 써서 나가 있고 내가 첫 공을 엘리 형을 주면 된다는 거잖아.
엘캄필.
잘 새겨들어.
내 이야기 들려요 혹시?
어,
예.
리얼리즈님 반갑고요.
야, 너 뭐 했어 방금? <laughs>
라니. 자, 방금 그 엘리 형 얘기한 그 스타일.
뭐 어떡해요?
게임을 시작할게요.
너 스크린 강화 쓰고 나가라고.
첫 공이 유바비 공일 때 너는 스크린 강화를 쓰라고.
내가 첫 공 잡아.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발라야 된다.
가자! 슈퍼 블록! 어우, 완벽한 패스! 이젠 우리 차례다. 패스 좋았어.
그렇지. 네, 화끈하게. 나 루즈 잘해.
누구 잘해? <laughs> 리바부터 먼저 하고.
응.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까비!
아이, 결국에 걸리네.
우리 정신 차려야지. 술 100대 때다.
덩크슛!
10대. 슈인데.
빨리 빨리! 멋진 패스!
얘 3점 있다, 치수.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달려도 연령이 잡아줄 거야.
멋진 패스! 멋진 패스! 멋진 패스!
양방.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나이스.
골.
수비 수비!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저도 블락하는데 좀.
어우, 완벽한 패스!
양방.
가자! Block shot! 공격 찬스!
괜찮았어?
점프! 가자!
나이사.
앞에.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까비.
까비.
오,
다리가, 아가 오늘 안 되시네. 까비.
치수로 올까? 아씨.
치술가.
멋진 패스!
달려야 돼. 달려.
빨리 덩크슛!
나이사, 나이사.
멋진 패스!
와, 오은가 보였다. 미안.
덩크슛!
죄송해요, 형님.
까비형. 수비, 수비.
오은가 보였다.
나한테 주라고, 유봐봐. 그럴 때.
아, 오케이.
그러면 쌍개는 이제 스크린 강화를 바로 쓰는 거지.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어이씨.
덩크슛!
딱.
이렇게 하라고. 시원하게.
시원해?
날려버려. 아, 날려버려, 이렇게. 두 명 있던 찍어버려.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좋았어. 컷!
나이스.
오케이.
그래, 나이가 찍어, 찍어, 좀.
슈퍼!
아이, <laughs>
멋진 패스.
찍어버려.
쉬었어요.
이거 보고, 일단 보여주세요, 찍는 거. 그래.
오케이.
찍으라고.
아직 나의 차크라가 아직 채워지지 않았어요.
아이,
봐봐.
너 너무 골밑에서 너무 소심해, 지금.
서태웅 불그럽나?
아니, 불그래, 이렇게 찍어도 내가 lose 한다고. 두 명이 뜰 거 아니야.
예, 알겠습니다.
내가 박을, 내가 쳐줄게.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고고고.
오케이. 마사나 지금 목소리는 괜찮지? 잘 들려?
스토마처님 넘나 반가워요.
와우.
네.
잘 들려요.
오케이. 스토마처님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뭘 검색하길래 이렇게 시끄럽냐?
키보드?
스토마처님 추천 넘나리 생유 질차 또 해주세요 제발요.
키보드요, 키보드?
아우, 추천 감사합니다. 아, 왼손이다.
모시?
게임을 시작할게요.
들리세요, 제 목소리?
응.
너,
자, 나 간다, 뒤로. 됐다. 잡아줘! 잡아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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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이야, 렉.
잡아줘!
아니, 아니, 지금, 렉이야.
<laughs> 그래, 알았어. 알았어, 믿을게.
어제 렉이야, 말이 안 됐어, 방금.
멋진 패스.
내가 씁니다님 반갑습니다. 시도 3점.
점프!
아유, 왜 그래.
이거, 니가 렉이냐, 지금?
아, 방금 내가 미안해, 그랬다.
시간이 없어.
그때. 방금 나도, 내 눈에서 그랬어.
응.
내 눈에서 그랬어.
멋진 패스.
내 눈에서 스펙트니까 놀랬어, 나도. 아유, 까비.
아, 까비.
와인은 너무 많이 마신 것 같은데? 아, 왜 안 울려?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나이사.
2점 슛.
<laughs> 너는 다 제껴놓고 왜 안 울리는 거야?
아니, 저 발리다리가 바보야, 저기서는.
아니야, 아니야.
저 거기 공격을 하면 안 돼요.
나이사.
나 좋아요.
아니, 네가 공격을 너무 안 해가지고.
앞에, 뛰어서 앞에 했잖아. 그리고 난 뒤로 왔고, 니 수비가 앞에 가 있잖아, 지금. 좀 형을 줘야죠. 아, 형이란다. 나를 줘야죠.
2점 슛.
진이랑 가다 보니까 진인 줄 알았네.
<laughs> 나를 주라니까, 이거 봐봐.
예,
수비, 수비.
싼게는 이제 바로 그거 하고.
멋진 패스.
수강.
멋진 패스. 슛.
까비안.
Excuse me.
백업 감사합니다.
아, 나 솔직히 희하고 싶어요, 지금.
티야.
희 아시죠?
멋진 패스.
불그레야.
패스 좋았어.
아, 희야 쩔었지.
멋진 패스.
팅.
친다. 오케이. 3점, 3, 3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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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점.
나이스, 나이스.
이젠 내 거다. 공격 찬스.
이거 어쩌?
뭐 해야 돼요?
멋진 패스.
뭐 해야 돼요? 줘야 되나?
넘어지는 거 보소.
시간이 없어요.
뭐야.
패스 좋았어.
게임하네?
올려, 야, 올려라. 던져, 던져, 던져라. 예, 현장, 빼세요. 예, 오케이.
뭐 하자는 소리야.
이젠 우리 차례.
이 상태로 하자는 소리야.
뭐야, 왜 안 해, 또?
하자는 거야? 아니, 우리한테 공 한번 준 거야, 뭐예요? 나 잘 모르겠네.
패스 좋았어.
에라이. 응, 해야지.
아이고.
아, 나 주고 다시 하자, 시작하자는 소리네.
아, 이제 됐다, 이제.
응.
안 하는데, 또?
뭐 또, 갑자기 또.
어쩌라는 거야? 아, 어쩌라는 거야, 왼손아.
<laughs>
뭐야? <laughs>
우리한테 화난 건 아니죠?
아니야, 뭐, 지금.